자, TAT 이 급 제육십오 회차 어, 실무문제 오 다시 삼 번입니다. 가지급금 등에 대한 인정이자 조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가지급금 등의 이자 조정 가부를 자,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문제 일 번부터 자, 한번 볼까요? 자, 가지급금 내역이 있고요. 자, 우리는 이 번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자, 가수금 적수부터 먼저 볼게요. 자, 직책은 어, 내가 치면 돼요. 대표이사, 성명 장호섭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어, 해주셔가지고 계정별 원장 데이터 불러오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불러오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불러오기 하면은 돼요. 수동으로 쳐도 돼요. 근데 어, 불러오기 하는 게 더 나아요. 왜냐하면 이미 다 입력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차변에 구천팔백, 해소 이천삼백, 칠천오백 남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 가수금 내역을 자 한번 어, 해볼까요? 가수금 내역은 일시 가수금이기 때문에 이번에 가수금으로 자, 클릭합니다. 자, 일시 가수금도 불러오기를 통해서 어, 가져왔기 때문에 그래서 오백만 원인 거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차입금 내역입니다. 차입금 내역은 어디에서 보냐면은 자료 일 번에 해당하는 부분 수행과제 일 번입니다. 자, 이자율별 차입금 잔액 계산에서 차입금 잔액 적수 계산을 하시오입니다. 여기에 이 번 이자율 차입금 잔액 계산을 자, 클릭합니다. 자, 거래처명은 자, 국민은행이고요. 아, 불러오기 하셔도 돼요. 아, 맞네. 불러오기 하면 되겠네요. 불러오기를 해주고요. 불러오기 안 되면은 수동을 넣어주시면 돼요. 없죠? 네, 안 되네요. 자, 그러면, 그러면은 내가 직접 쳐야 돼요. 국민은행입니다. 자, 차입금이고요. 자, 그러면은 나와요. 오천만 원, 천만 원 나와 있고요. 여기에 이제 국민은행 게 두 개거든요. 그래서 두 개이기 때문에 이자율 육 퍼센트짜리 두 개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신한은행 차입금입니다. 자, 여기에 신한은행 차입금에 이렇게 일억 육천만 원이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국민은행 차입금은 육 퍼센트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한은행 차입금은 사 점 오 퍼센트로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입금 적수 계산도 다 끝났겠다. 자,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이제 문제입니다. 인정이자 계산에 대한 조정 대사 금액을 계산하시오입니다. 자, 여기 가중평균 차입 이자율로 적용한다고 돼 있고요, 문제에서. 자, 여기에 인정이자 계산을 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에 어, 사 번에 가중평균 차입금 이자입니다. 자, 여기에 어, 전체 임, 자, 여기 불러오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제 가중평균 차입이자 확인했고요. 자, 여기에 이자율을 넣어야 되는데 이 이자율을 못 넣어가지고 틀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자율은 어, 에프 이 번을 자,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에프 이 번 하면은 가중평균 차입 이자율이 나오게 되고요. 그럼 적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 점 팔오칠일사가 나오고요. 그럼 요, 음, 그 다음에 적용 눌러주시면 사 점 팔오칠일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인정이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에프 이 번이에요. 꼭 잊지 마세요. 이자율에 여기 전체 입력 불러오기 에프 이 번 해주시면 돼요. 이거 단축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인정이자 계산하면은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입금 산입 금액은 얼마냐면은 삼육육사 일사육 원이 되고요. 상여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무조정은 어, 가지급금 인정이자 얼마냐면은 삼육육사 일사육 해가지고 이거는 상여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대표자 상여이기 때문에 대표자 귀속에 책임을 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실무수행평가 법인세 관리 삼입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가지급금 적수 합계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자, 가지급금 적수 여기 삼 번에 자, 클릭을 해서 가지급금 적수를 자, 한번 보는 거예요. 자, 여기 가지급금 적수 자, 얼마냐면은 이제 이팔 팔팔공 공공공 공공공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 자, 잘 넣으셔야 돼요. 이팔 팔팔공 공공공 공공공 원입니다. 자, 이렇게 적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수금 적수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가수금에 자 클릭하셔가지고 가수금 적수는 여기 일삼사오 공공공 공공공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문제 삼 번과 관련된 세무조정 대상 중 입금 산입으로 소득 처분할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우리가 아까 세무조정한 거 있죠? 합계 등록에 클릭을 해서 입금 산입 상여로 처리될 금액 얼마냐면은 삼육육사 일사육 원이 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